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케이케이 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조세 무리뉴 감독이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에 오른 존 테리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한국 시간 사월 이십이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에 존 테리, 앤디 콜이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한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은 현재 스물두 명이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테리, 콜까지 더해 스물네 명이 됐습니다. 테리가 이름을 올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테리는 첼시의 전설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뛰며 첼시 역사와 함께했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디디에 드로그바와 더불어 첼시를 지금 위치까지 끌어올린 선수로 불립니다. 첼시의 주장으로서 또 수비 핵심으로서 팀의 중심을 확실히 잡았습니다. 불륜 논란이 있긴 했지만 첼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 센터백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우승만 오 번을 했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 일 회도 해냈습니다. 이외에도 첼시에서 수많은 트로피를 들었습니다. 피파 월드 베스트 십일에 오 회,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 사 회나 선정됐습니다. 유에파 올해의 수비수 삼 회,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 일 회 등에도 뽑힌 바 있습니다. 테리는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에 뽑힌 것에 대해 매우 감사하게 생각한다. 나는 경기장에 나올 때마다 모든 것을 바쳤다. 이렇게 인정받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다. 이미 헌액된 전 팀 동료들과 함께 또 놀라운 선수이자 절친한 친구였던 애슐리 콜과 같은 해에 입회하게 되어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많은 정상급 선수들과 드레싱룸을 공유할 수 있었던 것은 행운이었다. 첼시 같은 클럽에서 주장을 맡고 팀으로서 성취한 것을 성취하는 것은 매우 특별했다. 프리미어리그는 모든 선수가 뛰고 싶어하는 세계 최고의 리그인데 다섯 번이나 우승을 차지해 매우 자랑스럽다고 덧붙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최고 경영자 리차드 마스터스는 테리의 수비적 통찰력과 리더십, 자질은 첼시를 프리미어리그 최고팀으로 변화시키는데 필수적이었다. 오랜 기간 동안 모범을 보였고 다섯 번의 타이틀 성공에 모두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테리를 향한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의 깜짝 선물이 있었습니다. 테리 앞에 놓인 상자에 핸드폰이 있었고 무리뉴 감독의 영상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테리와 첼시의 영광 시절을 함께했습니다. 테리는 무리뉴 감독 아래에서 최고의 센터백이 됐고 위에서 언급한 수많은 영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테리는 무조건 명예의 전당에 들어야 했는데 헌액됐다. 난 테리를 항상 믿었고 정말 환상적이었다. 테리와 함께 일한 거 내게 엄청난 특권이었다. 거의 여섯 시즌 동안 일했는데 정말 행복했고 자랑스러웠다. 이런 상을 받을 자격이 있고 정말 기쁘다. 테리가 이룩한 성과는 너무 자랑스럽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의 인터뷰를 다 본 테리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감동을 했다고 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이끌던 첼시의 수비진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이천사 이천오 시즌 리그 삼십팔 경기 중 단 십오 실점만 허용하며 빅리그 최소 실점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반면 지난 이십사일 첼시는 아스날과의 리그 이십구 라운드 경기에서 영 대 오로 대패하면서 프리미어리그 단일 시즌 최다 실점 기록을 경신하였다고 합니다. 첼시 팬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존 테리 화이팅! 이상 케이케이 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